안녕하세요. 실버라인 마집사입니다. 이 슬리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머리를 빗을 때 빗은 이렇게 잡죠? 이렇게 잡고 강아지의 털을 요렇게 요렇게 빗어주면은 관절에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빨리 지치게 되고요. 우리는 작은 부분을 손으로 잡고 조금씩 조금씩 손목으로 이 스냅을 이용을 하면서 빗질을 해주셔야 돼요. 잡는 방법은 이렇게 잡기보다 연필 잡는 거에 최대한 가깝고 이 뒤쪽에 손을 받쳐주는 게 중요해요. 저는 이렇게 잡는 편이고요. 이 손가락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받쳐주고 엄지손가락으로 위쪽을 잡아줘서 털을 풀어줄 때 이 손목의 snapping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이 손목 부분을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려면 엄지손가락으로 받쳐주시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받쳐주시고 강아지의 털을 이렇게 이렇게 빗어내기보다는 원하는 부분서부터 끝부분부터 털을 방향 반대 방향으로 잡고 조금씩 풀어주셔야 돼요. 이 뿌리 부분서부터 한 번에 긁어내면은 뿌리에 엉킨 부분이 점점 뒤쪽으로 밀려나서 결국은 뒷부분이 끊어지거나 뽑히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털은 끝에서부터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강아지들의 털을 그냥 두고 잡아당기면서 하다 보면 이 피부 부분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끌려나가지 않게 이쪽 손으로는 단단하게 피부를 잡아주시고 이만큼 당겨줘도 애들이 좀 통점이 더하고 넓게 이렇게 당기면 아픔이 덜하기 때문에 최대한 잘 잡아서 이쪽 피부를 받쳐주셔야 돼요. 끝에가 어느 정도 다 풀렸다 싶으면 안쪽으로, 모근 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모근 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이 안쪽에서 모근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이후서부터 엉켜가는 것 같아요. 그쪽은 여러 번 반복을 해가면서 털을 풀어주셔야 합니다. 저는 멀티 슬리커보다 노 스트레스를 조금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귀털만 풀어보면은 귀의 털은 머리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잡고 하실게요. 귀 뿌리 부분이 머리하고 귀 부분에 연결이 되어 있을 때 귀의 아랫부분에서부터, 다른 부분은 대부분 털의 반대 방향으로 해서 볼륨을 살리면서 해주는데 귀 부분은 차분하게 내려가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렇게 해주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고 나중에 볼륨이 필요할 때 역으로 한 번 더 브러싱을 해주도록 할게요. 방법은 이렇게 잡는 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이렇게 그립을 해주는데 자세가 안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잡아주는 것도 틀린 거는 아니에요. 강아지의 위치를 바꿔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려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얘가 강아지가 아니라 좀 위그다 보니까 약간 이 엉킴이 심한 편이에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엉킨 거. 이게 다 풀어지고 나면은 이 정도의 소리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빗질을 한 거를 이게 진짜 다 잘 빗어졌는지는 우리가 슬리커는 핀이 넘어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 중간에 이 콤으로 엉킨 부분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자연스럽게 넘어간다면 엉킨 건 없는 거고, 뿌리 부분에 가까울수록 이렇게 엉킨 부분은 끊어지기도 하고 풀어지기도 해요. 또 체크. 지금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씩 하지만 보통은 여러 번 다 빗질을 하고 전체 다 하고 나서 사용을 하기도 해요. 엉켰을 때는 빗질이 잘 되었다 하더라도 이런 아이들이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엉킨 티가 확 나요. 분명히 빗질 잘한 것 같은데 여기서도 약간 털이 엉켜서 잡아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거랑은 달라요. 내 눈을 믿지 말고 콤을 믿으세요. 빗질은 강아지 전체를 하다 보면은 저희 스탠다드 푸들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만 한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기 때문에 조금씩 더 시간을 잡아서 강아지도 편안한 자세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빗질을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작은 부분에도 털이 많이 빠졌죠. 이거는 아무래도 위그다 보니까 이렇게 털이 빠지기는 했는데 미용을 다 하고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털이 뭉쳐요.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 콤으로 위에서 아래로 쓱 빗어주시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해서 깨끗하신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슬리커는 아무래도 이제 스테인레스들, 나무들 이러다 보니까 녹에 취약한 편이라서 미스트를 뿌리고도 아니면 소독을 하고도 꼭 건조를 시켜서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슬리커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볼 슬리커의 경우에는 핀이 이 얇은 이유가 털 속에 잘 파고들기 위함인데 열 배가 넘는 이 두꺼운 핀을 털 속에 잘 파고들지 못하기 때문에 엉킨 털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부드러운 털, 아기 털, 빗질이 잘 되어 있는 데다가 얼굴 부분을 사용을 하시는데 조심스럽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슬리커 자체는 뭐 나쁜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 비슷하지만 이 핀이 얼만큼 힘을 받고 있느냐, 그 다음에 쿠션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고, 완전 저렴한 제품들은 핀이 너무 잘 휘어져서 빗어지지가 않아요. 아니면 너무 플랫해. 그래가지고 쿠션감도 없어서 피부에 딱 닿는 순간 자극이 백 퍼센트 전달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위험한 거는 이 핀은 금속을 철사를 절단을 하면서 여기에 스탬플러 같은 모양으로 박혀 있는 건데요. 절단을 하면서 이 끝부분이 날카롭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누르면서 자르는 거니까. 그래서 이 끝부분이 날카로운 아이들은 사용을 하면서 상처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핀의 숫자가 너무 적어도 아이들이 찔리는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핀이 피부에 이렇게 닿으면 괜찮은데 요 끝에 부분 같이 몇 개 없는 부분이 내 피부에 찔리면은 이 날카로운 바늘 하나에 찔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핀이 너무 적은 제품은 조금 사용을 하시기에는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적당히 밀도 있는 쿠션감 있는 슬리커를 구매하시는 게 여러모로 사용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를 할 때는 멀티 슬리커를 주로 사용을 해요. 강아지의 털을 잘 잡아서 끌어주고 열 처리를 하는 동안 가열을 하고 부드럽게 오랜 빗질을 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기 때문에. 근데 daily brushing 같은 경우에는 산책을 나갔다 와서 옷을 입었는데 겨드랑이가 부분적으로 엉켰다든지 아니면 다리 부분이 조금 엉켰다든지 그럴 때는 미스트를 뿌리고 no stress로 풀어주면은 생각보다 털의 손실도 없이 아프지 않게 잘 풀려요. 근데 막 덩어리진 털들 있잖아요. 목욕 잘못해가지고 생기는 엉킴 이런 데는 조금 어렵겠지만 그냥 조금씩 생기는 daily brushing에서는 no stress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슬리커는 얘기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길어지기는 하는데 간단하게 맛보듯이 얘기를 해봤어요. 슬리커는 우리 강아지들이 매일 해야 하는 빗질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조금 친해져야 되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빗질을 할 때는 강압적이기보다는 보상을 해주면서 아이들하고 반복된 훈련으로 brushing이 괴로운 아이들의 괴로운 시간이 아니라 교감 시간으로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comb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슬리커와 comb은 친구 같은 사이지만 용도가 원체 다르다 보니까 내일 간단하게 comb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